오늘은 같은 말씨를 가진 동무를 위해 북한에서는 쉽게 먹을 수 없는 귀한 음식을 장만했습니다.
내년에 또 갔습니다.
자주 오십시오.
일 없습니다. 계속 갔습니다.
고향의 맛을 오롯이 품고 있는 오늘의 음식, 여럿이 둘러앉아 먹어야 더 맛있다는 어복쟁반과 천연무침을 준비했습니다. 오랜만에 만나는지라 설레긴 허진 대표도 마찬가지인데요. 함께 나눌 차를 우려내는 손길에도 사랑이 가득합니다.
대표님, 네, 오늘 오시는 손님은 어떤 분이세요?
네. 아, 몇 년 전에 촬영도 같이 했고 친한 친구면서도 동생인데 참 뭐 이렇게 서로가 이렇게 하는 일이 다르다 보니까 만나는 계기가 그렇게 용이치가 않았어요. 근데 뭐 좀 어제 그저께 내가 얘기를 했더니 당연히 언니 가야지 하면서 이번에는 이렇게 한달음에 왔어요.
한 티비 프로그램에 출연하면서 인연을 맺은 두 사람. 이순실 씨는 다양한 방송 활동을 하면서 이제는 남한의 유명 인사가 됐는데요.
언니, 내가 오늘 여기까지 어, 오게 된 이유가 뭐예요? 언니는 무작정 그냥 언니라 언니라 해서 왔는데 <laughs> 오늘 좋은 거 내 가르쳐 주마 하고 왔는데 뭔지 지금 궁금해하면서 왔거든요. 도대체 그게 뭘까 언니?
그러니까 북한 사람들이 쉽게 다 알지는 않아.
응. 응, 응, 응.
어복쟁반이라는 게 원래 북한 음식인데 나는 이 어복쟁반이라는 게 사실 우리는 소를 잘 못 먹잖아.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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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소고기 같은 거를. 그런데 여기 한국에는 뭐 먹고 싶으면 나가도 뭐 돈만 있으면 뭐 소도 있고 뭐 내장도 있고 다 있으니까 나는 아직까지는 내가 그 요리를 해서 누구한테 대접하지는 않았지.
그렇지. 그렇지. 응. 응.
그래서
아.
어.
내가 제일 귀하게 생각하는 요리니까.
아.
어, 처음 공개되는 건가요?
그래서 하여튼 동생이 오면 좀 이걸 한번 해먹이고 싶다 싶어가지고 어복쟁반이라는 거를 준비를
네. 아. 아.
아, 기대되는데요?
했지.
어복쟁반은 둥근 놋그릇에 소의 다양한 부위를 삶아서 돌려 담고 각종 채소를 푸짐하게 얹어 육수를 붓고 끓여주는 근사한 전골 요리입니다.
아. 맛이 없을 수가 없죠.
들어가는 재료도 수십 가지, 손이 많이 갈 수밖에 없는데요. 남한에 내려와서 처음 선보이는 음식으로 손님을 위해 정성을 다합니다.
근데 어복쟁반이라는 게 사실 우리가 그게 손이 많이 들어.
응.
얘기는가 하면 이 집에서는 이거 남았을 거고 저 집에서는 저거 남았을 거고 <laughs> 그 막 이것저것 해서 이렇게 가져오는데 그
그렇지. 그렇지. 콩나물이 그냥 뭐 몽땅.
어.
일단은 저거는 해먹자면 좀 내장이다 보니까
아,
어,
씻는 거를 잘 씻어야
내장이 들어가요?
그렇지.
네.
냄새 나니까.
우리가 뭐 여기는 밀가루가 많으니까 미, 밀가루를 엮어 씻지만 우리는 막 된장 <laughs> 안 오나 된장 굵은 소금 막 이거를 여서 치대가지고 씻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삶는 거를 일단은 잘 삶아야 돼.
된장, 소금, 된장, 소금.
자, 잡내 잡기 장인이신데 오늘은 또
팔팔 끓는 물에 식초를 덜고 <laughs> 먼저 사태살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소 내장을 넣고 차례대로 데쳐주는데요. 핏물과 기름기를 제거한 내장과 사태살은 각종 채소와 함께 푹 삶아서 육수를 만들어줍니다. 이것이 담백하면서도 진한 어복쟁반의 국물을 만드는 허진 대표의 노하우인데요.
이거 포인트는 우리가 그 국물을 걸를 때 위에 막 이, 이 어차피 고기라는 거는 들어가면 좀 핏물을 내가 다 데쳐서 함치기는 했지만 또 그런 게 뜰 수가 있으니까 이런 보, 면보 같은 데다 아주 잘 걸러야 돼.
어. 어. 음.
두 번, 두 번 정도를 걸러서 아주 깔끔하게 나와서 또 다른 한 가지가 알지. 우리 북한에 메밀이 많은 거.
그렇지.
메밀 육수를 마지막에 탁 데쳐서 그 위에다 탁
냉면
음.
올려놔서 그거 건져 먹는 재미가.
그러면 뜨끈하게 그 메밀면을 먹는다.
그렇지.
어, 아직까지는 차게만 먹었는데.
메밀을 이제 따뜻하게 이제 그거 온면으로 건져 먹으면 그게 또 맛있어.
어. 어.
어복의 어원은 소 뱃살을 의미하는 우복에서 유래되었다고도 하고 편안한 가운데 배부르게 음식을 나누어 먹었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어, 그렇군요.
어복쟁반은 시장 상인들이 팔고 남은 고기를 넣고 끓여 먹었던 음식인데요. 서민의 식탁에서 임금의 수라상까지 오순도순 여럿이 나눠 먹었던 어복쟁반, 야들야들한 소고기와 다양한 채소의 만남, 그리고 담백한 국물이 속을 데워줍니다.
정성이 가득 담긴 음식이네요, 정말.
네.
고향 음식을 오랜만에 먹는 이순실 씨도
손이 많이 가죠.
네.
손도 많이 가고 재료도 좋고요.
숟가락을 놓지 못하는데요.
네.
잊고 있었던 고향의 맛과 추억이 떠오릅니다.
어복쟁반이라는 거 내가 그 북에서 엄마가 끓여주던 그 맛이 기억되는데 그 맛하고 또 틀리는 게 있어요.
음, 음.
이 어복쟁반이라는 게 진짜 언니 아까 걸르고 걸르고 막 했잖아.
그랬죠.
지방까지 지방고 약간 뜨니까 이 국수도 뭐랄까 나른나른하고 이 생배추도 나른나른하고 이야, 이게 어떻게 이렇게 이 맛이 나는지 몰라.
어, 궁금해요.
미나리 넣어서 그런가?
<laughs>
미나리도 향은 미나리가 좌우하긴
야.
어.
하죠.
어복쟁반은 건더기를 다 건져 먹고 국물이 자작해질 때쯤 메밀면을 넣어서 온면으로 먹는데요. 지역에 따라 만두를 넣어 먹는 것도 있다고 합니다.
아, 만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끝까지 푸짐하게 먹을 수 있는 어복쟁반은 정을 나누는 음식입니다.
자, 언니 그러면 이제 이제는 뭐 두 번째 요리는 뭐예요?
소천엽 무침.
음?
서천년 무침 나 좋아하는데 많이 많이 좀 맛있게 해주시라요.
어, 천엽이 또 있었군요.
근데 북한에는 소를 못 잡으니까 그게 귀하잖아요.
그치, 그치.
근데 엄마가 군단장 요리사 <laughs> 남편 술안주 갖다 바치던 그 서천년 먹어본 생각이 납니다.
애싸. 우리가 훔친 게 아니라 정정당당하게
어, 어, 어.
아이, 그럼요.
우리 손으로 벌은 돈으로 사다가 구매해서 하여튼 맛있게 먹어보려고 준비했지만, 예.
그렇지. 음, 음. 아, 기대됩니다.
모르는 사람이 많은데 그래도 어떻게 알아가지고 지금.
잡내 없이 잘 데쳐낸 천엽과 사태살을 얇게 썰어주고 함께 곁들일 채소를 준비하는데요. 오이와 당근은 함께 먹을 때
어, 또 무쳐 먹는 건 처음 봐요.
음.
비타민이 파괴되기 때문에 먼저 참기름으로 당근을 코팅시켜줍니다. 그리고 갖은 채소를 넣고 버무려 주는 것이 천엽 무침의 포인트라죠.
우리가 소천엽 하면 제일 걱정되는 게 냄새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예, 예, 그래서 씻는 방법이 중요한데 잘 씻어가지고 그냥 뭐 식초 한 방울만 떨구면 냄새는 다 잡을
냄새가 나죠. 음, 음, 음. 그렇지.
어.
수가 있어요. 예.
북한에서도 식초 하면 하면 모든 게 다 해결됐지.
음, 음, 그러니까 잘 데쳐서 뭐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사이즈만큼 이렇게 작게 잘게 썰어서 뭐 대한민국은 한겨울에도 배가 있으니까 시원하게 배도 좀 넣고 무도 좀 넣고 뭐 이, 이, 아니 갈지 말고 그냥 썰어서 씻는 식감이 또 같이 있으면 좋으니까.
응, 그렇지. 음, 음, 음. 갈아서? 썰어서.
그래서 뭐 고추장이 또 한국은 또 너무 좋잖아요.
음, 그렇지.
그래서 직접 또 언니가 만든 고추장도 있으니까
어, 그렇지. 응, 응, 응,
그게 있죠 또.
<laughs> 맛있겠지.
응.
자극적이지 않은 새콤달콤한 맛을 내기 위해 조청을 사용하는 것이 양념장의 비법인데요.
어, 그렇군요.
양념 제조는 황금 비율의 대가 허진 대표가, 버무리는 건 이순실 대표의 손맛이 더해집니다.
아. <laughs>
조물조물 잘 버무린 천연무침은 그 자리에서 맛을 보는데요.
좋은 콜라보인데요.
음, 우리 동생 동생이 버무린 거 돼서 더 맛있는가 보다.
새콤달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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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우, 니 담을 새도 없다. 내가 하나 더 먹자.
함께라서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오독오독 쫄깃쫄깃
네.
그쵸.
음.
씹히는 식감과 새콤달콤한 양념장이 일품인 천연무침.
어 천연 무침도 손이 많이 가네요.
예.
어릴 적 고향에서 먹었던 추억의 맛인데요. 그 시절의 기억은 옅어졌지만 그 맛은 여전히 짙게 남아있습니다.
야, 네, 참 음식을 맛있게 먹는다. 복이 오겠어, 원래 먹는.
아니, I love you. <laughs> 음, 맛있어.
그죠. 행복하죠 그냥.
어떤 맛이길래?
이게 맛이요. 야, 이거 뭐랄까? 그냥 간부들 냄, 간부 식사 맛이야.
어.
<laughs> 북한에서 우리 어머니가 요리사 했거든. 그래서 식당 가면 엄마가 군단장이랑 그 배식하고 남은 걸 꼭 이렇게 먹, 먹여보내. 그러면 이런 맛을 느껴서 내가 늘 새콤 달콤, 그다음에 고소, 음, 그다음에
음.
이게는 고소한 맛이 일품이지, 이런 거는.
구수한 맛까지. 음, 고소한 맛이 이거고, 그다음에 오이 향이 들어와서 그냥 깔끔해.
일단은.
음,
처음 남한에 내려와 정착하기까지 고단했던 시절이 주마등처럼 스쳐갑니다. 고향을 등지고 자유를 찾아 떠나왔지만 쉽지 않았던 타향살이. 다름의 차이가 차별의 그림자로 따라붙을 때가 많았는데요.
나도 처음에 와서 뭐 한국 사람들도 쉽게 다가서지 않은 저런 거를 하느라고 진짜 너무 근 한 십 년을 진짜 너무 힘들었지. 근데 뭐 방송을 통해서 그래도 고맙게도 사람들이 자꾸 뭐 이 북한 사람이라고 뭐 저기 편견을 놓는 게 아니라 그래도 많이 사주고 이러는 바람에 그래도 지금은 세금 나갈 때 뭐 어디 가서 돈 빌려다 안 맞고 이렇게 하니까 지금은 이제 십 년이, 이제 십 년이면 강산도 변한다는데 뭐 이제 십오 년 차 뭐
음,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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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이제 사는 게 좀 살만해 그래도.
언니 십오 년 됐고 나는 십일 년 됐고.
음.
음.
아, 내가 살이 먼저 왔구나.
음, 처음에도 나도 이렇게 하- 북한 음식 들고 나왔을 때는 처음에 교회에서부터 시작했어.
음,
아, 그랬군요.
근데 이 사람들이 우리 맛을 깨기 뭐 좋아할까 해서 교회에서 봉사하면서 그 음식을 만들었는데 너무 맛있다는 거야.
음, 음, 음,
막 깔끔하고 두부밥이라든가 이런 것들.
아, 음, 음,
아, 좋아하네.
음,
그다음에 이게 티비 시작되면서 음식이 나가기 시작하니까 집에서 가장 많이 먹던 거, 내가 가장 잘하는 거, 잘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가장 잘하는 거.
음,
이거 선보이기 시작했는데 막 그냥 막 반응이 너무 좋은 거야.
음,
그래서 아싸, 우리도 뭔가 어, 북에서도 한국에서도 많이 배운 건 없지만 이런 거 갖고 우리가 뭘 할 수 있겠구나 해갖고 막 식당하고 막.
음, 음, 음,
이제는 남한에서도 어엿한 사업자로 거듭난 이순실 대표.
너무 잘 됐어요.
음.
얼마 전 강릉에 김치 공장을 내고 사업을 시작했는데요.
앞으로는 동생 어떡할 계획이요?
나는 그래도 아직까지 그 한국 생활하면서 방송에서 계속 그 음식하는 여자로 알려졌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그냥 음식 개발해갖고 그냥 무슨 어, 딱 북한식 전통 한국 요리는 난 절대 못해.
음, 음,
그러니까 북, 북한의 전통 요리 그런 걸 하고 싶고, 그다음에 지금 하는 그 김치 공장, 어, 한국과 틀린 그런 맛의 김치 계속 개발해서 그냥 그걸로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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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가고 싶어요.
대견하더라고요.
새로운 터전을 찾아 제이의 인생을 시작한 이순실 씨.
네. 비전이 확실히 있으시네요.
남모를 차별과 편견 속에서도 꿋꿋하게 자리 잡은 동생에게 허진 대표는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줍니다.
언니를 보니까 내 친정 언니 어, 언니 집에 온 것 같고 그냥 오늘 고향에 왔다는 생각밖에 없어요. 그냥 언니 고마워요 오늘.
음,
내년에 또 갔습니다.
자주 오십시오.
일 없습니다. 계속 오갔습니다.
네. 또 뵙겠습니다.
이야, 오늘 너무 고마워요 진짜.
너무 보기 좋아요.
하여튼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아직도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 좀 건강관리 좀 하고 서로가 건강하면 또, 또 만날 수도 있고.
어. 그렇지 그렇지. 네. 응. 저는 건강합니다.
예, 그래 뭐 또 내가 모르는 게 있으면 물어보면 알려주고 뭐 자기도 모르는 게 있으면 물어보면 서로가 이렇게 교통, 소통을 하면서 살면 우리도 다
<laughs> 네, 그렇죠. 음, 그렇지.
그렇죠.
성공을 할 수가 있어.
아휴, 그냥 언니 오늘 고마워.
예, 뭐
너무 고마워.
우리 그렇다면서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세월이 흐르면 입맛은 변하지만 추억이 담긴 음식은 오래도록 기억에 남습니다. 또한 아무것도 아닌 일상이 불현듯 그리움으로 다가오는 때가 있는데요. 휴전선 너머에 있는 원조의 맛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날을 기대해 봅니다.